나주 혁신도시 인구가 1년 사이 2천여 명 늘어났습니다. 나주역 이용객들도 부쩍 증가했는데요. 이에 따라 나주역 KTX 정차 횟수를 늘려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전남 나주 혁신도시에 이전을 완료한 기관은 13곳. 농림수산식품기술평가원과 한국농촌경제연구원, 한국인터넷진흥원 등 나머지 3곳의 기관들도 올해 말까지 입주를 완료합니다. 기관들의 이전으로 인해 전남 나주 혁신도시로 이주한 외지인들은 2,300여 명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지인들이 전남 나주로 흡수되면서 나주역 KTX 이용객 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레일 나주역에 따르면 올해 나주역 KTX 하루 평균 이용객 수는 1,000여 명, 지난해 700, 800명에 비해 최대 30%가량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호남고속철도가 개통이 되고 KTX가 더 투입이 되면은 나주역은 한 1,500명 이상 그 수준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이 나주시가 또 이 KTX로 인해서 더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전남 나주시는 이런 상황을 대비해 최근 국토교통부에 나주역 상하행선 정차 횟수를 증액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기존 편도 6회에서 12회로 늘려달라는 내용입니다. 수도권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혁신도시 이전기관 임직원들의 사용이 실제 이용객 증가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는 3월 호남고속철이 개통돼 나주에서 수도권까지의 소요시간이 1시간 30분대로 앞당겨지면서 인근 강진과 해남 등 서남부권 주민의 나주역 이용 횟수가 폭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서남부권은 교통 요충지로서 나주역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 현대 편도 6회지만은 12회로 대폭 증회를 요청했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 대비 165% 정도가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에 KTX 증회 정차를 국토교통부 한국철도공사에 증회를 요청했습니다.
전남 나주시는 나주역 KTX 정차 횟수 확대를 실현시키기 위해 국토교통부의 나주역 무료주차장 이용과 나주역사 증개축 등 다양한 사업계획을 전달했습니다. CNB 뉴스 박지입니다.